오늘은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울타리이자 안식처인 가정과 부부라는 관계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수십 년의 시간을 함께하며 쌓아올린 신뢰와 사랑이 한순간의 흔들림으로 무너지는 아픔, 그리고 그 속에서 다시금 삶의 의미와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한 여인의 용기에 대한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특정 인물의 고통에만 국한되지 않고 우리 주변에서 혹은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서도 한 번쯤은 마주했을 법한 복잡한 감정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나레이션을 통해 우리는 인간관계의 섬세함과 배신감, 그리고 그 속에서도 잊지 말아야 할 우리 자신의 존엄성에 대해 함께 성찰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올해 오십 대 후반의 은주 씨입니다. 은주 씨는 삼십 년이 넘도록 한 남자의 아내이자 두 아이의 엄마로 살아왔습니다. 남편 준호 씨는 성실하고 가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힘든 고생도 함께 겪어내며 말 그대로 맨손으로 지금의 가정을 일궈냈습니다. 아이들이 장성하여 모두 제 몫을 하고 이제 막내마저 대학을 졸업하여 어엿한 사회인이 되자 은주 씨는 비로소 이제야 내 인생에 평화가 찾아왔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매일 아침 남편이 타주는 커피를 마시며 뉴스를 보고 오후에는 친구들과 만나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문화센터에 가서 그림을 그리는 일상이 계속되었습니다. 결혼 생활은 이미 오래전부터 열정적인 사랑보다는 잔잔한 우정과 익숙함, 그리고 깊은 신뢰로 이루어져 있었기에 은주 씨는 더 이상의 걱정은 필요 없다고 여겼습니다. 단단한 반석 위에 놓인 안정적인 삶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균열은 아주 사소한 곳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준호 씨가 어느 날부터 핸드폰을 유독 가까이 두고 다녔습니다. 화장실에 갈 때도 잠깐 거실에 나갈 때도 늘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밤늦게까지 카톡을 하거나 통화를 하는 일이 잦아졌고 은주 씨가 옆에 가면 황급히 화면을 끄곤 했습니다. 은주 씨는 처음에는 요즘 회사 일이 바쁜가 혹은 친구들하고 무슨 사업이라도 시작했나 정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믿음은 너무도 두터웠기 때문에 감히 다른 가능성을 떠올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행동은 점점 더 은주 씨의 의심을 키워갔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은주 씨의 눈을 피하거나 부부 관계를 피하는 등의 변화는 뚜렷해졌습니다. 결정적인 증거는 어느 무더운 여름날 준호 씨의 와이셔츠 주머니에서 떨어진 모텔 카드 영수증 한 장이었습니다. 너무도 선명하게 찍힌 날짜와 시간, 그리고 상호명. 은주 씨의 심장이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머릿속에는 지난 삼십 년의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젊은 날의 가난도 함께 이겨냈고 아이들을 키우느라 힘들 때는 서로에게 기댔으며 부모님의 임종을 지키며 함께 슬퍼했던 모든 순간들.
그 모든 것이 한낱 거짓이었던가 하는 생각에 온몸에 피가 식는 듯했습니다. 그녀는 영수증을 손에 든 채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분노, 배신감, 그리고 왜 나에게 이런 일이 하는 자괴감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준호 씨를 다그치지 않았습니다. 차분하게 상황을 직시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속에서는 천불이 나서 견딜 수 없었습니다. 며칠 밤낮을 고민하고 잠 못 이루는 밤을 지새우며 은주 씨는 준호 씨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준호 씨는 처음에는 극구 부인하며 화를 냈습니다. 내가 요즘 회사 일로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쓸데없는 오해나 하고. 하지만 은주 씨가 내민 증거 앞에서 그는 결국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리고는 고작 외로웠다, 잠시 흔들렸다는 변명만을 늘어놓을 뿐이었습니다. 외로움이라니. 평생을 함께해온 아내에게 고작 그 한마디로 삼십 년의 세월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그의 모습에 은주 씨는 모멸감마저 느꼈습니다. 내 잘못인가? 내가 뭔가 부족했던 건가? 하는 지독한 자기 비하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녀는 당장이라도 소리치고 멱살을 잡고 싶었지만 애써 감정을 억눌렀습니다. 대신 단 한마디만을 던졌습니다. 나도 당신 못지않게 외로웠어. 그리고는 그 자리에서 돌아섰습니다. 차마 아이들에게는 이 사실을 알릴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장성한 아들과 딸이 이 사실을 알면 얼마나 충격을 받을지, 가정의 평화가 완전히 깨져버릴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녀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일상을 이어갔지만 속으로는 시퍼렇게 멍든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웃어도 웃는 게 아니었고 먹어도 맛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을 마주하는 것조차 고통스러웠습니다. 한 집에서 살지만 서로에게 투명인간이 되어버린 듯했습니다. 밤마다 잠 못 이루며 이불을 뒤집어쓰고 눈물을 흘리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지인들은 은주 씨에게 정신 바짝 차리고 남편을 용서하지 말라, 당장 이혼하고 재산 다 받아내라, 불쌍해서 어떻게 해 등 다양한 조언과 위로를 건넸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이 들면 다 저렇다, 그냥 모르는 척 살아라 하며 타협을 종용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조언도 은주 씨의 마음속 상처를 꿰뚫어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비극의 주인공으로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잃어버린 신뢰 위에 위태로운 관계를 계속 이어나갈 자신도 없었습니다. 은주 씨는 고통스러운 침묵 속에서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녀는 지난 삼십 년 동안 누구의 아내, 누구의 엄마로만 살아왔지, 나 은주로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고통 속에서 오히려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오래전부터 배우고 싶었던 외국어 학원에 등록했고 한동안 놓았던 피아노 레슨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주말에는 혼자서 기차를 타고 무작정 바다를 보러 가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어색하고 힘겨웠지만 하나씩 자신만의 시간을 채워나가면서 점차 상처받았던 마음이 아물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준호 씨에게 더 이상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준호 씨의 불안한 시선을 무시하며 자신의 일에 몰두했습니다. 준호 씨는 처음에는 안도하는 듯 보였으나 점차 무관심한 은주 씨의 태도에 초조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그를 위해 자신을 희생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준호 씨에게 다음과 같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줬던 상처는 없어지지 않아. 그 상처를 안고 어떻게 살아갈지는 이제부터 나의 선택이야. 나는 더 이상 당신의 죄책감 때문에 나의 시간을 허비하고 싶지 않아. 당신은 당신의 길을 가고 나는 나의 길을 갈 거야. 하지만 우리에게는 자식들이 있고 그 자식들에게는 온전한 가정을 지켜줘야 할 의무가 있어. 당신이 가정을 버리지 않는 이상 나는 당신의 아내 자리를 지킬 거야. 다만 내 삶의 주도권은 온전히 나에게 있을 것이고 다시는 당신에게 기대지도 실망하지도 않을 거야. 그 말은 준호 씨에게 청천벽력과 같았습니다. 그는 은주 씨가 감정적으로 폭발하거나 이혼을 요구할 것이라 예상했지만 이처럼 싸늘하고 단호한 선언은 예상치 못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비련의 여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그 배신감 속에서 자신을 찾아냈고 새로운 삶의 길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기로 결심한 단단한 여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혼이라는 극단적인 선택 대신 상처받은 채 살아가는 삶과 나를 위한 삶을 동시에 선택한 것입니다. 이후 은주 씨는 자신의 재산 관리에 더욱 철저해졌습니다. 필요한 경우 변호사와 상담하여 자신의 권리를 명확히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전과 다름없는 부부 생활이 이어지는 듯했지만 사실상 그들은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동반자 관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은주 씨는 이제 남편의 행동에 일희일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두었고 자신을 존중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했습니다. 자녀들에게는 여전히 변함없는 엄마였고 그들은 엄마의 평온하고 당당한 모습에서 알 수 없는 강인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은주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불륜이라는 아픔은 한 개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수 있지만 그 고통 속에서 우리는 역설적으로 가장 단단하고 진실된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 년을 넘게 함께한 배우자의 배신 앞에서 무너지지 않고 스스로의 존엄을 지켜내려 노력한 은주 씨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용기를 줍니다. 결혼은 복잡한 계약이자 끊임없는 이해와 배려의 과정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고통 속에서도 우리 자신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우자의 행동으로 인해 자신의 존재 가치를 폄하하지 마십시오. 상처는 아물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상처를 끌어안고도 꿋꿋이 걸어나가는 당신의 삶은 여전히 빛나고 소중합니다. 이 이야기 속의 은주 씨처럼 상처 속에서도 스스로의 삶을 재정의하고 당당히 일어서는 용기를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의 주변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당신의 따뜻한 공감과 지지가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십시오.